아, 네, 여러분 너무 오랜만입니다. 아, 이제 제가 당분간, 아니, 그거 뭐야. 예, 감기에 걸리기도 했고, 폰 용량이 많이 나와야 십일 분이 나오기 때문에 영상 못 올렸고요. 네, 제가 그동안 엄청난 거 많이 얻었습니다. 시네마맨, 업타카, 사인, 업타스, 글카, 크갓, 철퇴, 그리고 네, 이렇게 이런 식의 뭐야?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할 것은 어... 이거 라지 레이저 카메라맨, 덱은 라레카, 산티, 글카, 그리고 메딕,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들고 가도록 할게요. 바로 가보겠습니다. 얘 너무 오랜만이네요. 아, 진짜 오랜만이다. 이 주 만에 나왔나요? 이 주 만에 어, 뭐 올리는 것 같은데. 저장 공간을 싹 비웠고, 아, 그 뭐야, 카메라 이런 거를 조금 몇 개 지웠어요. 음, 하드 찍어주고 미디움 할까? 아니, 근데 얘는 하드가 되지. 여기 넘어갑시다. 오케이, 바로 극화 설치해주고. 아, 이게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 이, 전 텐션이 어떻게 됐는지 좀 궁금하네요. 산티 설치될 때까지. 오케이, 바로 됐고요. 어, 다음 될 때까지 더 걸어오겠습니다. 네. 설치해주고 또 기다리겠습니다. 됐고요. 자, 바로 설치해주고 이거 강화를 안하고 라리카 설치해주고 강화를 시켜줄게요. 네, 설치했습니다. 아, 개사기다. 뭐 겁나 두꺼운데? 이제부터 제 영상 뒤에, 아니 고정 댓글에 이제 평점을 올리는 걸로 할 거예요. 리뷰 영상은. 예, 아. 자, 일 년 모습입니다. 자, 바로 강화 찍어주고 또 강화 찍어주고. 이거 팔아도 될까? 아, 일단 팔지 말고. 라레카가 확실히 사기네. 내가 업타카, 사인 업타카랑 옛날 업타카랑 한 개 받고 두 개 뽑았거든요, 이거. 그걸로 이제 한 개로 이제 그거란 겁니다.
한 개로 업타, 사인 업타카랑 바꿨거든요. 실시간이 돼서 계속 뭐 옆에 채팅 뜨는 것 같아. 뭐 아무튼 뭐 실시간 텐션일 수도 있고. 보스 좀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어, 오늘 영상 두 개 올라갈 거죠. 지금 이거 올리고 또 올릴 겁니다. 음, 말은 안 할게요. 스포 될 수도 있으니까. 아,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는 거다 보니까 이 삼각대도 좀 은근 불편하게 느껴지네요. 오랫동안 잘 쉬었어요. 이제 일요일 영상 맘만 먹으면 쌉 가능입니다. 실시간은 가능했습니다. 그때 동안은. 실시간은 저장 공간을 쓰지 않기 때문에. 아, 계속 뭐 채팅 올라오는 것 같아. 너무 오랜만이다. 영상. 방학 기간에 한 개라도 올리려고 했는데 새해 첫날부터 갑자기 아파서 뭐 자, 이제 다음 것도 올려, 올려주고. 와, 두 마리 되니까 싸, 이게, 와, 엄청 싸긴데? 아니, 두 마리만 했는데 녹아요. 어, 너 팔아. 오천 원 모이면은 바로 사주. <coughs> 어, 바로 사주겠습니다. 만 이천 코, 아니야, 얼마지? 구천 코인 모이면은 되겠지만 그냥 바로 사버리는.
토타디의 맵 리뷰라고 있죠? 올라갈 거예요. 주말에 나올 수도 있고 오늘 나올 수도 있는데 뭐가 됐든 간에 다섯 시 안에 됩니다. 지금 네 시 반이네? 여섯 시 안에 됩니다. 아, 일곱 시 안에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요즘엔 좀 할 게 많아졌어요. 복귀하면서 어, 할 게 많아졌어. 이게 안 쓴 캐릭터가 너무 많아졌어. 그래서 제가 업타카 리뷰도 해야 되고 업타스 리뷰도 해야 되고 시네마맨 리뷰도 해야 되고 시니스터도 리뷰해야 되고 아, 리뷰할 게 너무 많아요. 맞다, 썸네일. 아, 썸네일은 여러분들 썸네일 보고 들어왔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은 아직까지 저는 네, 알잘딱깔센. 요즘은 알, 알잘, 알잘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전에는 알잘딱깔센이었죠? 아, 보스가 녹네. 진짜 개사기다. 그리고 이거 재생 목록에 이름을 이걸 안 적었는데 이게 그 업데이트 리뷰도 안 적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업데이트 리뷰도 올라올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사기다 이거. 와, 녹네 진짜. 와, 뭐였어 방, 뭐였지 방금? 겁나 빨랐는데? 얘네 심지어 한도가 없어요. 얘 무한 무한. 열다섯 마리긴 해. 그래도 사기야. 하필 또 홀수가 남아가지고 살짝 찝찝하네요.
어, 잠깐만. 이게 이번 칠십 편에 주인공으로 나왔죠? 소리 좀 줄였어요. 네, 지금 올렸고. 브금이 안 들리네. 어, 또 안 들린대요. 레이저포 소리도 이상해졌죠? 또 이러네, 이거 소리. 어, 들었다. 아우. 아, 또 이러네, 내가. 이게 진정한 스폰킬. 아, 또 이러네, 이거. 레이저포 소리가 너무 겹쳤나봐요. 와, 근데 엄청 세다, 진짜. 썸네일을 이렇게 하면 해봐야겠다. 자, 팔고, 팔고, 팔아버렸습니다. 요따 한 마리, 요따 한 마리, 그리고 여긴 안 되니까, 그리, 있다, 요따. 바로 둘 다 풀강시켜주고. 엄청 많죠? 우와! 오케이, 썸네일 됐겠죠? 됐어. 아, 맞다. 메딕 안, 안 깔았는데? 그러면은. 아, 근데 메딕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 메딕 필요 없겠다. 방어를 한 다섯 번 하고 잠들긴 잠들던데, 다섯 번 하긴 못 끼겠죠? 저 제트기 톨레도 하긴 자포긴 한데 자포가 안 해. 와, 진짜 세다 이거. 신화는 신화답네요. 유일하게 라지 신화죠. 호흡기를 얻을 수 있는 것 중에서.
나 원래 하드도 어려워했는데. 솔직히 다음, 이거 칠십 편 업데이트 때 다음 난이도 나오면 좋겠어요. 아니, 너무 쉬워졌어, 남해. 아, 너무 쉬워. 건너뛸까요? 건너뜁시다. 아니, 무슨 삼키는 수준으로 빠른데? 속, 없, 없어지는 속도가? 와, 리얼 사기다. 리얼 사기야. 어, 아니, 손바닥 순간이동했지. 다시. 자, 대박, 자, 대망의 오십 웨이브로 왔고요. 와, 씨, 이게 다 녹아버려서 과연 삼 점 영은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 우와! 오! 아니, 아니, 잠깐만. 이게 맞아? 와, 진짜 셉니다. 여러분도 뽑길 바라면서. 그러면은 바이가 아니죠. 지금, 지금 팔백 코인 있죠? 전설을 한 개 팔면은 되거든요? 어, 업, 업다티 한 개 팔게요. 자, 백 원 주네? 원래 이백 원 아니었나? 아, 코인 두 배 써서 그런가 보다. 자, 바로 뽑아봅시다. 고! 아씨, 시나몬 겁나 나, 아니, 영웅 겁나.